삼 번 선지. 조세에 관한 소멸시효가 완성된 후에 부과된 조세부과 처분은 위법한 처분이지만 당연 무효라고 볼 수 없다. 당연 무효라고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자, 얘는 틀린 선지인데 이제 이게 뭐냐. 조세에 관한 소멸시효가 완성된 후에 이 말이 뭐냐. 이때 조세가 발생했단 말이에요. 조세를 받아야 될 상황이 발생했어요. 세금을, 세금 받아야 될. 근데 오 년이 지났어요. 오 년이 지나서 이제 소멸시효가 완성됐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더 이상 오 년이 지났기 때문에 나라에서 나한테 세금을 내라고 할 수 없는 상황이 된 거예요. 조세 부과 처분을 해버렸단 말이에요. 위법한 처분이죠. 근데 당연 무효예요. 위법한 처분이고 당연 무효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상식적으로 소멸시효가 완성돼서 오 년이 지나서 이제 국가에서 조세를 받을 수 없는 상황인데 나한테 부과 처분을 하면 이건 당연 무효죠. 누가 봐도 일반인이 봤을 때